자, 해머를 한번 보시죠. 해머. 이게 지금 열이 가지런해야 되죠. 그러면서 이 간격이 어째야 된다?
일정해.
일정해야 된다. 일정해야 돼. 지금 이건 어때요? 엉터리죠? 지금 뭐 넓고 좁고 넓고 좁고 야단이 났어. 자, 이런 어떤 문제가 생길까 이럴 때?
이제 해머가 부딪.
어? 얼른 뭘 생각해야 돼? 해머하고 현하고 딱 중앙을 안 때린다잖아. 실제로 기준은 해머의 제일 중앙이 현의 제일 중앙하고 딱 만나야 제대로 된 파워가 생긴다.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어느 거는 가서 이렇게 가서 보면 현에 두 현 모퉁이를 때릴 거다. 더 심하면 두 현만 때리고 한 현은 안 때릴 수도 있다. 세 현을 다 때리더라도 모퉁이를 때린다면 어떨까? 딱 중앙을 안 만나고 요렇게 이쪽 부분 이쪽으로 이쪽만 만난다. 요렇게 여기만 만나. 소리가 어때요? 약해져. 소리가 약해요. 그래서 띠리리리리리 했을 때 크고 작고 열이다. 어떡할까? 가운데를 때리도록 고쳐줘야 된다. 그 원인이 뭐겠나? 세 가지. 일단 얘가 조립이 뭘로 돼 있다? 밧트, 플랜지, 나사를 어디에다 꽂아 놓은 거야? 어디에다? 센터링에다 꽂아 놓은 거잖아요. 그렇게 이 열이 지금 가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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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있겠죠? 근데 이걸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실습하실 때 첫날은 이걸 빼보고 다시 조립해보고 위편도 빼보고 다시 조립해보고 하는 걸 해볼 거예요. 그런데 다시 고쳐 조여놓은 솜씨들을 보면 얘가 다 이렇게 안 있고 이렇게 틀어지고 틀어지고 막 이만큼 해놓고 다 가지가지. 나사 조이는 솜씨에 따라서 이 간격들이 어떤다? 다 틀려져요. 그래서 한 번 더 조이고 덜 조이느냐에 따라서도 얘가 조금 오른쪽으로 조금 왼쪽으로 달라져인다.
움직임.
그러다 보니까 이 간격이 어떤 거야? 틀려진다. 그래서 이 밧트 플랜지 나사를 다시 고쳐 조이면서 간격을 봐야 돼요. 어떻게 할까? 뭐가 필요해요? 드라이버가 필요하겠죠? 드라이버로 조이는데 자, 우리가 이제 관습상, 습관상 드라이브를 이제 얘를 너는 좀, 너 왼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자 이렇게 하면 이걸 붙들고 드라이버를 살짝 한두 바퀴 풀른단 말이에요. 풀러. 그러면 이제 의식적으로 초보자들 특히 너 오른쪽으로 가니까 얘는 이 손이 자연히 어떻게 가겠어요? 오른쪽으로 방향을 이렇게 보내면서 조입니다. 조인다고 조여도요, 손 놓으면은 제자리야. 안 움직여. 이유가 뭐냐? 이 밧트 플랜지도 보시면 플랜지 여기가 센터 레일에 닿는 면이죠. 자, 여기가 뭐가 있어 지금? 홈이 있구나. 홈이. 바꿔 얘기하면 센터 레일에도 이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겠지. 거기에 딱 맞춰져야 다시 조립도 할 수 있어. 그렇게 딱 꽂아놨기 때문에 내가 너 이쪽으로 좀 가 한다고 얘가 쉽게 안 움직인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의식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좀 보내줘야 돼. 그래서 저는 쌍칼을 들어라. 왼쪽에도 드라이버를 하나 또 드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너 이제 한두 바퀴 풀렀어. 그러니까 이쪽 손으로는 또 드라이버 플랜지를 어떻게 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금 가. 이렇게 밀어주면서 조여주는 이런 작업을 해보면 거의 한 50%는 해결이 돼요. 응? 그래서 나사 조임을 반드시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면 흔들흔들하고 톡톡 소리 나니까. 그럴 때 반드시 기왕이면 어떻게 하는 거야? 요렇게 봐보면서 앞으로 자꾸 살펴보면서 너는 오른쪽으로 가, 너는 왼쪽으로 가 하면서 간격을 고르면서 조여야 되겠죠. 그럴 때 뭘 들어라? 쌍칼을 들어라. 예, 저는 그렇게 해요. 그런데 좀 더 편리한 도구도 있어요. 좀 더 편리한 도구가. 가져왔는데 어디로 갔어? 좀 더 좀 날렵한 요런 칼 같은 거. 도마, 우리 써는 칼. 그거를 날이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런 거면 그 플랜지 틈 사이로 어떨 수 있어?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걔를 이렇게 넣어주면서 심하면요, 나사는 안 건드리고 풀리지 않고도 그것만 이렇게 해도 플랜지가 옮겨져요.
넣어가지고.
그러면서도 또 기왕이면 다 이게 조이는 게 원칙인데, 그래서 간격을 맞췄어요. 어쨌든 플랜지를 위치로 옮겨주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래. 근데 이 플랜지만 나사 조여줘도 그러면 간격이 다 똑같아지느냐? 그게 아닐 수 있어요. 뭐 때문에? shank가 휘어 있으니까. 얘가 어쨌든 원통이란 말이에요.
휘어져.
근데 얘가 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 수 있어?
예.
여기 이렇게 간다. 이거 아무나 이거 조여봐야 더 바뀌죠. 그래서 이런 거는 어째야 돼? shank를 또 바로 잡아야 돼. 어떻게 하면 돼? 열을 가한다. 오케이. 열을 가하려면 얘를 빼야 되네.
예.
그래서 또 쫙 해서 쭉 폈어. 또 조여봤어. 넘어갔어. 또 빼서. 이거 바보야. 뭐가 필요해?
예.
공구가 있겠지. 공구가 있겠지. 이게 뭡니까? Shank trowel 뭐 하는 거였어요? 빼는 거잖아.
예.
네, 사실 이거 빼는데도 쓰이겠지만 더 좋은 거. 이렇게 딱 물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좀 망가졌네요. 이렇게 딱 물러져. 그러니까 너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또 목만 틀어, 목만 돌리고 싶어. 쉽게 움직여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열을 뭐 갖고 있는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까맣게 되는 거 뭐야 지금? 얼마나 이걸 잡고 있었으면 이렇게 다 태웠는지 이렇게 태워진 거예요. 살짝 살짝만 해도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다 휘어져요. 그래서 shank를 바로 잡아야 될 경우도 있다. 근데 많은 조율사분들이 아예 이렇게 간격이 안 맞으면 아예 이 목을 틀어서 그냥 플랜지 나서 고쳐 조이기보다 뭘 해버려? 너를 그냥 목을 틀어서 그냥 이걸 그냥 변경해 줄 수 경우도 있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shank trowel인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율사들이 이거 뭐라고 얘기하면 shank 고데기 그래. 어? 아, 틀 수 있다. 그래서 바로 잡아야 돼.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 보면 이 열이 지금 쫙 가지런하게는 됐어. 내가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그런데 해머를 때려보면 중앙을 안 때리고 모퉁이를 때려. 두 현만 때려. 이럴 수 있다. 뭐 하는 거다? 해머가 똑바로 안 가고 이렇게 삐딱하게 간다는 얘기야. 사진행을 한다 이 말이야. 자, 이유가 뭐냐? 이유가 뭐냐? 자, 해머를 플랜지에다 딱 고정을 시키고 얘가 똑바로 갈 수 있도록 돼 있어야 되는데 아마 이 센터핀을 이렇게 뚫어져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 센터핀이 저 위치로 똑바로 뚫어져 있는데 약간 경사지게 뚫어져 있어도 어떨 수 있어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또는 뭐 이런 두께가 좀 틀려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원인. 그래서 실제로 공장 작업에서도요, 이렇게 자꾸 이렇게 때려보고 가보면서 딱 똑바로 가는가 이렇게 보는 거 이렇게 해보면 벌써 가는 위치가 틀리면 한쪽으로 틀어지는 게 간격이 안 맞아요. 이렇게 움직여 볼 때 한쪽으로 이렇게 간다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진행하는 써졌나요? 뭐라고 썼어?
업라이트 경우는 사진행하는 반대 방향의 플랜지 반쪽에다 종이 고여라. 자, 보겠습니다. 해머가 이렇게 있어요. 현이 있어. 해머가 이렇게 가서 딱 중앙을 이렇게 가야 돼. 그런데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가는구나. 그럼 어떻게 돼? 이쪽으로 가는구나. 또는 해머가 이렇게 때리는구나. 이쪽으로 가는구나. 플랜지의 반쪽만 이렇게 사행진하고 있으면, 이렇게 가고 있으면 여기다가 붙여라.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플랜지 반쪽에 여기다 붙여라. 해보겠습니다. 해머가 여기가 현이에요. 지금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가야 돼. 딱 중앙을 때려야 돼. 근데 그림처럼 이렇게 가고 있어. 요렇게 요렇게 간단 말이야. 요렇게 안 가고 요렇게 가고 있어. 어디를? 이쪽을 붙여보세요. 여기가 살아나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가고 있던 게 여기를 살리니까 이렇게 가게 돼. 에? 사행진하는 반대쪽 반쪽만 종이를 고여라. 그래서 종이를 붙이는 거죠. 요즘은 편해요. 무슨 그 찍찍이 테이프 바로 붙잖아. 전에는 종이를 오려서 내가 여기다 풀로 붙이고 했었어. 근데 지금은 그 찍찍이 여기다 딱 붙여주면 뭐 본드 필요 없이 바로 붙잖아요. 이렇게. 원래는 센터 레일과 butt flange에다가 고인다야. 근데 이 작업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예 떼서 여기다 붙여서. 그래서 공장 작업에도요, 새 피아노 만들 때도 이런 원인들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렇게 해보면서 가고 있으면 여기다 다 많이 종이들을 붙여서 나와요. 근데 이제 노장 사용하고 나사 조이고 하다 보면 어떨 수 있어? 떨어져 버리고 있고 하니까 또 이렇게 사진행하는 상황이 생긴다 이거예요. 그래서 꼭 어디다? 반대쪽에다 붙여요. 시험에 나와야 나. 절대로 나와. 사행진하는 반대쪽에 붙인다. 그런데 그랜드 피아노는 어떤다? 사행진 하는 쪽에 붙여라. 사행진 하는 쪽에 붙여라. 뭐야? 몇 시에 끝내야 되지? 다 해버렸네. 사행진 하는 쪽에 올려야 돼. 자, 보시면 사행진 고장 원인과 대책에 대해서는 지금 쫙 정리를 해놨는데요. 이걸 오늘이 목요일. 네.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하면서 끝내고 문제풀이를 좀 해볼 테니까 제가 문제를 좀 드릴게요.